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유월에 들어서면서 기다렸다는 듯 더위가 찾아왔습니다. 현충일인 토요일에는 상대적으로 기온이 낮은 동풍이 유입되겠는데요. 따라서 남부지방의 폭염은 한층 누그러지겠습니다. 하지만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한낮에 삼십 도 안팎으로 기온이 오르며 날이 더 더워지겠는데요. 출조 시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써주시고요. 토요일까지 대부분 해상에 해무도 짙겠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 보시죠. 좋음에서 보통이 대부분인 가운데 나쁨인 곳도 눈에 띄는데요. 해역별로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입니다. 파도 매우 낮게 일고 바람도 가볍게 불어 어느 곳으로도 출조하실 수 있겠는데요. 비교적 서해안에서 만나기 쉬운 우럭과의 물때합은 좋지 않으니 참고하시고요. 채비 잘 구성하셔서 감성돔을 노려보시죠. 남해안은 유일하게 나쁨이 들어온 곳이 있습니다. 거제도인데요. 보시면 파고가 일 미터를 넘겨 위험하겠고요. 낚시를 가기에는 다소 센 초속 십 미터 내외의 바람이 불겠습니다. 바다 상황이 원만한 다른 곳들로 출조 계획 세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동해안은 어느 포인트를 가셔도 좋겠습니다. 모두 좋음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물결 영 점 오 미터 내로 잔잔하고요. 바람도 낚시하기 무리 없겠습니다. 감성돔과 뱅에돔, 농어의 물때가 좋은 시기니까요. 대상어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제주도입니다. 세 곳 모두 바람과 파도 안정적인데요. 다만 토요일 밤 시간에 성산포로 침수주의가 내려졌습니다. 밤낚시 가신다면 성산포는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